쿠팡을 통해 대한민국 성인 인구 사분의 삼에 해당하는 개인정보가 유출됐습니다. 내 정보도 빠져나간 건 아닐지, 쿠팡에서 문자가 왔는데 첨부된 링크를 눌러도 되는지 걱정되실 텐데요. 유출 여부는 어떻게 확인하고 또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하는지 김세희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쿠팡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개인정보 유출 여부를 확인할 페이지는 없습니다. 직접 문의를 해도 조사가 진행 중이라 알기 어렵다는 말만 되풀이할 뿐입니다. 내 정보가 유출됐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먼저 쿠팡에서 이런 문자 받으셨다면 개인정보는 유출된 겁니다. 쿠팡 어플리케이션에서 고객센터에 일 대일로 문의할 수도 있고요. 개인정보보호위원회와 한국인터넷진흥원에서 제공하는 털린 내 정보 찾기 서비스에서도 알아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직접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넣고 확인 버튼을 누르니 유출 여부가 나옵니다. 이외에도 주문하지 않은 물품 내역이 있는지, 결제 정보가 바뀌었는지, 배송지 내용이 바뀌었는지 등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출된 개인정보를 통한 스미싱 문자도 문제입니다. 한국인터넷진흥원이 스미싱 피해주의보까지 내린 상태인데요. 피해 보상, 피해 사실조회, 환불이라는 단어로 스미싱 문자나 보이스피싱의 시도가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쿠팡에서 온 문자 링크에 대한 이야기도 많은데요. 코우피에이 점 엔지가 들어있는 링크, 스미싱 아니냐 하는 거죠. 쿠팡에 물어보니 이런 링크는 쿠팡이 발송하는 정상적인 링크라고 합니다. 하지만 모든 링크가 정상인지 아닌지 판별하기는 어렵습니다. 현재로서 가장 좋은 방법은 문자에 첨부된 링크는 어떤 거라도 누르지 않는 겁니다. MBN 뉴스 김세희입니다.